네, 지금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회원가입 하시면 되세요. 이제, 이제 구글로 이렇게 회원가입 하시면 되고요. 자, 드릴게요. 지금 이제 보여드릴 게 지금 이제 요 제이디에서 요 내용인데, 제가 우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거에 따라 가지고 이제 아까 전에 네, 이 웨비나가 제가 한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지금 준비 발송을 제가 눌러놓고, 제가 오늘 아까 전에 그 웨비나 드릴 때 어, 이 정보들은 선생님들이 주신 정보였어요. 이제 이름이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이메일이라든지 이건 탈리에서 들어왔던 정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렇게 플러스 하신 다음에 생성자가 누군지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이건 탈리가 들어왔다라고 지금 정보가 들어왔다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 제가 이제 어, 요 뒤에 있는 정보들은 제가 넣어서 같이 요거 제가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준비 발송 요 체크 눌러 놓으면 그 다음 제가 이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누르게 되면 이제 이렇게 뭐가 한번 돌거든요, 세팅이. 그럼 이제 이게 돌아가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해서 돌아가서 노션도 땡겨와서 솔라피 보낸 다음에 이제 처리해서 슬랙까지 저는 보내게 지금. 이제 지금 마치 지금 제가 이렇게 알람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보이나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메시지 갔다고 알람이 들어가 있는데 요까지 구현, 구현되도록 제가 해놓은 건데 요걸 제가 한번 하는 걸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아마 조금 이렇게 어 나중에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서 에러가 뜨면 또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안내해 드리고, 사실 조금 요거는 조금 다른 것보다 조금 이제 어떤 장벽이 좀 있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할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럼 제가 지금 이제 지금 clone 한 개 만들려고 복제를 한 개 하려고 하는데, 제 실습용에서 어 이게 webhook이라고 하는 게 뭐냐고 하면, webhook이라는 게 요 버튼 누르면 요 버튼 누르면 뭐가 뜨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게 집 뜨잖아요. 이게 지금 webhook이라는 기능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어떤 이제 트리거, 이렇게 신호를 줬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버튼을 제가 이렇게 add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거는 실습용으로 이 정보를 가지고 제가 카피해서 넣을게요. 그러면 이 링크를, 이 링크가 생기거든요. 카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실습용 그냥 이렇게 할게요. 실습용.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이 링크를 카피를 지금 했거든요. 카피 지도를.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컨트롤 브이 하시면 바로 이 링크가 이렇게 연결되거든요. 그럼 이 버튼이 이제 기능을 지금 할당을 제가 해준 겁니다. 네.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을 우선 드리고 세이브 하시면 이렇게 시나리오가 이렇게 한 개 뜨게 됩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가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지울게요, 이거를. 네.
네, 어차피 한 개 있으니까 다 지울게요. 네, 하다가 헷갈릴 수 있어서. 어, 그럼 지금 이제 이게 이렇게 그 add 모듈이 있어요. 이렇게 우측 버튼 누르시면, 누르시면 예, 여기다가 이제 어떤 모듈을 주는데 이제 webhook 지금 얘가 지금 이거거든요. 누르시면 어, custom 요거 아니요, 제가 헷갈려서 이거 custom webhook 누르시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뜨거든요. 뜨고 add를 누르시면 여기다가 이름을 짓죠. 이렇게 뭐 샘플 할게 막 할게요. 세이브를 하시면 요게 지금 이 주소가 뜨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이제 컨트롤 C에서 아까 전에 제가 여기서 얘한테 컨트롤 V로 줬던 겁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이걸 이제 신호를 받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그런 뜻이고, 어, 뒤에 한 개 더 있잖아요, 지금. 음, 이게 뭐냐고 하면, 어, 원래 이 버튼 누르면 창이 이렇게 한 개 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accepted 하면서 이렇게 신호를 받았다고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걸 띄운 다음에 얘를 또 이렇게 닫는 게 귀찮아서 제가 이 모듈을 지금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제가 이렇게 어떤 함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현재 보시면 현재 탭 자동 닫기라는 어떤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우선 여기다가 넣어놓고 이건 제가 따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걸 만든 이유가 뭐냐고 하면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어, webhook을 통해서 정보를 이렇게 받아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창이 뜨는데 그걸 닫아라. 이렇게 지금 제가 걸어 놓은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제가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모듈이 저는 노션 솔라피를 Slack까지 많이 쓰는데 여기 없는 게 없어요. 구글도 있, 고 그 다음에 이거 툴은 어떤 이제 그 Make 기능들, 그 다음 지피티도 연동이 됩니다. 지피티도 되고 Airtable이라는 것도, Airtable은 뭐냐면 노션과 비슷한 건데 이것도 이제 어떤 데이터베이스 처리하는 거거든요. 이건 제가 지금 안 쓰고 있어서 뭐 Airtable 아니면 Slack, Slack은 이제 이런 어떤 그 카카오톡처럼 어떤 비즈니스 요렇게 이제 메시지를 할 수 있는 어떤 이제 시스템입니다. 이것도 제가 나중에 웨비나 주제를 한번 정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뭐 그다음 구글 드라이버, 이건 이제 어떤 개발자 코드고 메일도 자동 발송할 수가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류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메일도 보낼 수 있고, 네, 사실 저희가 다 모를 만큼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이 중에서 제가 쓸만한 것들, 학원에 쓸만한 것들은 제가 계속 이렇게 어떤 웨비나 형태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뭐 쓸 수 있는 게 이제 지피티를 걸어서 지피티 Cloud 쓰시면 이제 저희가 입력한 데이터 가지고 지피티가 읽어낸 다음에 클라우드로 글쓰기 한 다음에 이런 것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제가 웨비나 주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되고요. 자, 시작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누른 다음에, 그럼 지금 제가 노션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돼 있거든요, 대부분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 하면 어, search object를 할 거예요. 제가 이제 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올 거거든요. 데이터를 가지고 올 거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페이지를 가지고 오는데 search object 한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것도 이제 이렇게 add 누르시면 그 예, 이렇게 해서 인터넷 하시면 이제 연결이 되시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제 노션을 가지고 온다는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데이터베이스 아이템을 가져오겠다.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아이템을 가져왔다는 뜻이고, 여기 보시면 데이터베이스 아이디라는 게 있는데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어, 이게 그 노션 앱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앱으로 보시면 안 되고, 잠시만요. 가졌다 올게요. 이제 그 노션 그 구글로 구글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주소가 떠 있거든요. 이 데이터에 대해서. 네, 주소가 이렇게 길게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요건 지금 제 계정 아이디고 지금까지는 요 뒤에 요까지, 네, 물음표까지. 근데 요거를 여기서 더블 클릭 이렇게 하시면 이게 이렇게 정해지거든요. 이렇게 컨트롤 C 하시면 돼요. 요걸 가져오시면 되세요. 그래가지고 요거 가져오신 다음에 얘를 여기다 넣어서 컨트롤 V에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 또 주의할 점이 뭐냐면 여기서 이제 눌러보시면 이렇게 Make tally 되잖아요. 이게 이제 에이피아이를 제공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 돼 있으면 만약에 제가 한번 해제해 볼게요. 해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지금 데이터를 못 가져가거든요. 근데 연결 한번 보시면 이렇게 네, 내려보시면 이렇게 네, Make가 있습니다. 이렇게 꼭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 혹시 이렇게 데이터를 못 가져온다고 하시면 이걸 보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그 Make를 Make에다가 이제 이 정보를 넣었고, 보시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지금 여기 있는 이제 준비 발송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필터로 가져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고 하면, 제가 준비에 걸려 있는, 준비 발송에 걸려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이걸 텍스트가 같은지 보는데, 제가 체크를 넣으면 이제 이 노션은 true라고 인식해요. true. true false에서 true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누르시면 이렇게 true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게 누르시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고 하면, 제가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지금 얘는 지금 완료로 지금 돼 있거든요. 완료로. 그러면 이제 얘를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런을 한번 돌려보시면 돼요. 요거, 요거까지 한번 돌려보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돌리면 보시면 아웃풋에 지금 데이터가 없죠. 왜냐고 하면 지금 제가 아침에 발송 다 했기 때문에, 그죠? 했기 때문에 지금 준비가 없는 상태예요. 여기가 지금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제 자, 준비를 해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을게요. 준비로 제가 바꿨습니다. 그러면 제가 얘를 런을 해볼게요. 그러면 보시면 이제 여기 데이터가 한 개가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긴데 뭐 위에 건 제가 뭐 다 보실 필요 없고 제일 밑에 요거 보시면 눌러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름 보시면 되잖아요. 이름에 요 정보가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요까지 구동이 잘 되었구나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채팅이나 이렇게 남겨주시면 의견들 주시면 제가 일단 답변을 다 드릴게요. 좀 어려울 수 있어서. 네. 그럼 여기까지 지금 가지고 왔다. 여기까지 문제가 없다. 그 다음 지금 할 게 뭐냐고 하면 이게 솔라피를 거는 거예요. 솔라피 걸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또 에이피아이 콜도 있고 뭐 카카오 이것도 있는데 이제 카카오 알림톡 할 거니까 아니 문자 다 하실 수 있어요. 문자. 근데 문자가 사실 더 편하게 합니다. 문자가 이렇게 메시지 처리하기도 더 편해서. 그런데 이제 알림톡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자 더 쉬우니까 알림톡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잠깐만 이렇게 지금 이제 제 어떤 솔라피로 들어와 있고요. 어, 채널 정보도 제가 갖다 올게요. 이 개인 정보를 제가 최대한 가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른 학원들은 제가 이 서비스를 제가 이렇게 제가 해드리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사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것들을 제가 구축해드리는 걸 하는 게 지금도 업무라서 저는 지금 다른 학원들이 지금 이 서비스를 제가 지금 제공하는 학원들이 있어서 네, 제가 지금 개인정보를 좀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채널로 지금 보통 선생님들은 한 개만 뜨실 거예요. 저는 지금 다른 학원들도 같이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개 뜨는 거고, 네, 요렇게 지금 돼 있고, 템플릿은 제가 이렇게 그 미리 이렇게 세팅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우선 지금 이게 솔라피 화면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제가 이렇게 템플릿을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서비스하는 템플릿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 그다음 보시면 이제 아까 전에 받으신 게 이걸 받으신 거고, 아침에 그 받으신 게 그 보시면 이름 변수, 요거 이제 샵이 변수거든요. 샵으로 돼 있는 게 변수 처리한 거라서 보시면 이름 변수 넣어라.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변수, 왜냐 회차별로 제가 이렇게 보내고 있거든요. 유알엘도 변수, 참여 코드도 변수, 나머지는 이렇게 세팅값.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미리 검토를 받아 놓은 겁니다. 이건 이제 그 카카오톡에서 승인해줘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걸 미리 이렇게 승인받은 거에 대해서 변수는 지금 이제 노션에 있는 걸 넣어라. 그죠? 그 다음 변수에 있는 거 넣어라. 넣어라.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걸 노션 아니고 이제 구글, 구글 시트도 가능하세요. 구글도 되고 해서 뭐 어떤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이제 구글이 더 편할 수도 있으면 구글을 통해서 이제 이 구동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걸 제가 지금 해놓은 거거든요. 이걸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 그죠? 이름, 회차, 유알엘 다 변수로 떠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쭉 떠요. 이게 좀 눈이 좀 좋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 십 번, 요 십 번 모듈에 있는 노션 정보를 가지고 왔다 뜻이거든요. 이렇게 내려보시면 여기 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구성들이. 그러면 이제 이름을 넣어야 되니까 여기 이름 이렇게 누르시면 요거, 요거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지금 플레인 텍스트 얘를 넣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변수가 들어간 거예요. 회차 마찬가지로 이거 닫을게요. 헷갈리니까. 네, 닫으시고 이게 눈이 좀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회차를 누르신 다음에 얘도 이제 name 여기 여기 지금 뭐죠? 넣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유알엘 이것도 닫으시고 요 보시면 유알엘 또 있습니다. 유알엘이 눈이 좀 좋아야 되거든요. 왜 안 보이지? 잠깐만. 코드는 여기 있고 코드부터 넣을게요. 참여 코드는 제가 이렇게 코드 넣으면 되고요. 아, 여기 회의 정보 얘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지금 요건 같습니다. 회의 정보. 네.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주소 맞죠? 네. 아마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래요. 이렇게 회의 정보라고. 네. 그래가지고 보시면 이제 제가 여기까지 넣었잖아요. 수신 번호는 이제 전화번호 여기 보시면 또 전화번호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넣으시면 그 다음 발신 번호는 이제 그 알림톡이 안 갈, 안 갈 경우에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알림톡을 수신 거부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것도 등록이 돼 있는 전화번호가 뜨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 번호 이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알림톡이 안 가면 문자로 날아가게 세팅해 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이거 정리하면 이제 webhook을 통해서 데이터를 받은 다음에 아, 여기서 한 게 있어요. 잠깐만요. 어, 여기서 발송에 체크되어 있는 것들을 읽어서 이제 요 데이터가 읽었죠. 그 다음에 이제 발송 처리를 해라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했냐고 하면 또 플러스 한 번 더 누를게요. 그 다음 지금 노선에 들어가서 지금 할 게 뭐냐고 하면 제가 이제 여기서 보시면 얘가 지금 발송 처리가 완료되면 이 버튼이 일로 옮겨가게 돼 있거든요. 제가 오늘 한번 들어오신 분들이 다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세려볼게요. 제가 아침에 날아갔던 게 날아갔는데 잠깐만요. 여기서 그냥 한 번 더 제가 알림을 드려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러면 이제 이 이렇게 날아가면 네, 얘가 지금 버튼들이 이렇게 이동되거든요. 그 처리를 지금 여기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잠깐만 저도 말하면서 헷갈려서 업데이트, 업데이트, 업데이트일 겁니다. 네, 이게 말하면서 하면 저도 헷갈려가지고 그러면 다시 음, 자, 아까 전에 요 주소, 요, 요까지가 주소거든요. 여기 전체가 있는데 여기서 요까지 더블 클릭하시면 요까지가 주소입니다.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넣으시면 되죠. 이렇게. 오케이. 잠깐만요. 뭔가 잘못 <laughs> 말하면서 하면 저도 헷갈려서 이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지울게요. 죄송합니다. 네. 이게 노선에서 업데이트, 아, 이건, 이거 업데이트, 네, 업데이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도 한 번씩 헷갈리면 지웠다 새로 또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컨트롤 V 하신 다음에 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어, 여기는 뭐냐 하면 여기 있는 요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아이디는 뭐냐 하면 여기 이 페이지 아이디 보이시죠? 십 번 노션 모듈에서 페이지 아이디 요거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메일도 자동 발송 처리하려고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준비 발송 이걸 이제 no로 바꿔야죠. 왜냐하면 발송이 됐으니까 no라고 이렇게 간 다음에 네, 이제 그 체크박스를 끝나는 의미거든요. 완료에다가 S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요거, 요거 끄고 끄고 이거 다시 이제 불 켜라 이 뜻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준비 발송은 no 하시고 완료는 S 이렇게 해서 뭐 다른 건 제가 지금 안 건드렸으니까 오케이. 네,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하면 되고 제가 Slack은 제가 뺄게요. Slack은 제가 나중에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제 이제 요거를 이제 on을 시켜 놓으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webhook 통해서 이제 누르게 트리거를 누르게 되면 버튼 누르게 되면 이제 준비 발송을 가지고 와서 제가 한번 런 한번 돌려볼게요. 테스트를 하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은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아웃풋 보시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열 개잖아요. 지금 보시면 보시면 요거 사려볼게요. 수. 네. 오, 이게 열다섯 개다. 잠깐만요. 다시 돌려볼게요. 열다섯 개. 자, 말하면서 하면 좀 헷갈려서 네, 나옵니다. 이렇게 찾으시는 거거든요. 열다섯 개. 어, 열 개. 아, 이게 왜인지 알겠습니다. 저도 이게 왜냐고 하면 이것 때문에, limit 이것 때문에 그래요. 제가 열 개까지만 지금 해달라니까요. 지울게요. 아, 백 개쯤 할게요. 없어도 됩니다. 없으면 그냥 무한대기 때문에 네, 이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럼 다시 이렇게 돌리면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음, 다 보이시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읽어서 솔라피 발송 처리한 다음에 버튼을 옮겨라. 여기까지 지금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제가 webhook이기 때문에 즉시 반응하게 돼 있고 눌러보시면 이렇게 즉시인지 아니면 뭐 레귤러, 그러니까 어떤 적정한 인터벌인지 하루에 한 번인지 이것도 이제 만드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제가 webhook으로 해서 버튼을 제가 지금 기능 쓰기 때문에 네. 그러면 끝이 났습니다. 그럼 재생을 돌려놓을게요. 돌려놓고 제가 발송이 한 번 더 될 겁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제가 이거 누를게요. 이거 눌러요. 이거, 이거, 이걸로 만든 거니까 제가 누를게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일일일 해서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아마 한 번 더 날아가실 건데 핸드폰 보시면 아마 이 정보가 지금 날아오셨을 겁니다. 잠깐 기다릴게요.
어, 조금 어려운가요? 네. 저번에 저는 사실 그 저번에 제가 일 차 웨비나 해보니까 어렵다는 분들이 사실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한번 좀 오프라인으로 한번 해달라 하자. 네, 이런 의견이 많았어가지고 사실 Make는 조금 구동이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핸드폰 제가 한번 보여, 제 걸 아마 지금 날아가셨을 건데, 어, 지금 열다섯 개가 지금 다 날아갔거든요. 날아갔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제 다 완료 처리로 됐죠. 아까 다 이렇게 움직였을 거거든요. 네, 이렇게 날아갔을 거고, 지금 아마 지금 여기 입력되어 있는 분들은 네, 다 알림이 갔을 거고요. 오, 이거 지금 좀 제가 컴퓨터로 보여드리려 했는데 아마 이렇게 다 날아가셨을 겁니다. 이렇게 알림톡으로 날아가신 걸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날아갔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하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말씀드렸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오프라인 웨비나 하면서는 제가 한번 이렇게 그 시-, 직접 한번 해드리는 걸 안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 아니면 이제 뭐 어떤 강의 형태로 제가 이걸 조금 더 이렇게 이제 원격, 원격까지 해서 세팅하는 걸 도와드릴 수 있는 것 같고, 네. 어, 그런 것도 한번 이제 고민을 해보고, 어, 예약도 됩니다. 예약은 이제 그 어떤 일정하게 레귤러하게 진행하시면 되기 때문에 예약도 됩니다. 네. 만약에 이제 이, 이 구동을 다음날 열 시에 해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게, 네, Make 통해서 이런 구동을 했고, 사실 활용할 수 있는 범위는 사실 되게 다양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피티랑 뭐 다 연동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활용하기에는 다양하고, 네. 그래서 이제 설명드릴 건 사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드릴 내용들이었고, 잠깐만요. 제가 질문도 답변 드리고 조금 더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 좀 어려웠나요? 좀. 그래서 Make 구동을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거고요. 아까 전에 제가 명호 만든